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연구 현장에서 만난 한 어르신의 사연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칠십 대 후반의 한 어머님은 매일 계란도 챙겨 드시고 고기도 종종 드셨는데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대로 떨어져 계셨습니다. 힘이 없어 자주 넘어지고 기운도 없으셨죠. 그 어머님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박사님, 젊을 때는 이렇지 않았는데 요즘은 아무리 챙겨 먹어도 살이 안 쪄요. 왜 이렇게 힘이 없을까요? 그 순간 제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저는 삼십 년간 근감소를 연구해온 이한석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흡수가 잘 안 되고 근육은 금방 빠지는데 회복은 더디다는 점이에요. 이게 바로 노화의 가장 무서운 함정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착각을 하고 계세요. 나는 고기도 먹고 계란도 먹는데 왜 이럴까? 하지만 여기에 큰 오해가 숨어 있어요. 젊을 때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칠십 대가 되면 위산 분비량이 젊을 때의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씹는 힘도 약해지고 장에서 흡수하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그 어머님께서 박사님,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건가요? 라고 물으셨을 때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사실 잘못한 게 아니라 모르고 계신 거였거든요. 계란 하나만 먹어도 젊을 때는 충분했지만 나이 들면 그 절반도 제대로 흡수되지 않습니다. 이런 현실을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거죠. 많은 분들이 단백질하면 계란부터 떠올리시죠. 틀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 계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특히 우리 나이대에는 더욱 그렇죠. 계란은 좋은 단백질이지만 양이 적어요. 하나의 단백질이 육 그램 정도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우리가 하루에 필요한 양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양이에요. 더 중요한 건 우리 몸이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이 정해져 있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많이 먹어도 흡수되지 않으면 그냥 버려져요. 돈만 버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계산기 두드려가며 알아낸 정말 효과적인 방법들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오늘 이 시간에는 계란보다 훨씬 좋은 단백질 식품들과 흡수율을 높이는 진짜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비슷한 고민 있으신 분들, 열심히 챙겨 먹는데도 힘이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야기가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끝까지 들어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제가 만난 또 다른 분, 김순자 칠십삼 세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하루에 계란 두 개씩 꼬박꼬박 드셨는데 계단 오르기가 점점 힘들어지셨대요. 박사님, 저는 밥도 잘 먹고 계란도 챙겨 먹는데 왜 다리에 힘이 없어질까요?
예전에는 아파트 오 층도 거뜬했는데 말이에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사실 젊을 때는 계란 하나만 먹어도 충분했는데 나이 들면 소화 능력이 떨어져서 절반 이상이 그냥 버려지거든요. 이게 바로 우리가 놓치고 있는 핵심이에요. 음식의 양이 문제가 아니라 흡수와 활용의 문제였던 거죠. 위산도 줄어들고 씹는 힘도 약해지고 장에서 흡수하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같은 음식을 먹어도 근육으로는 가지 않고 결국 기운이 떨어지는 거죠. 마치 구멍 뚫린 바가지에 물을 붓는 것과 같아요. 아무리 부어도 새어나가니까 바가지는 채워지지 않는 거죠. 더 안타까운 건 이런 분들이 자책을 많이 하신다는 점이에요. 내가 게을러서 그런가, 내가 안 챙겨 먹어서 그런가 하면서 스스로를 탓하시거든요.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냥 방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단백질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특히 뒤에 나올 황태 이야기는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 계란 열두 개 분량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식품이거든요. 그리고 두부를 활용하는 특별한 방법, 병아리콩에 숨겨진 효능까지 알아보겠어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식품은 황태입니다. 황태하면 해장국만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황태는 엄청난 단백질 보물창고예요. 황태 백 그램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무려 칠십오 지입니다. 이게 계란으로 치면 열두 개 분량이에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한국식품영양학회에서도 황태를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나이대에는 지방은 줄이고 단백질은 늘려야 하는데 황태가 딱 맞는 거죠. 지방은 거의 없으면서 단백질만 콕콕 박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만난 김영호 칠십이 세님은 황태국을 아침마다 드신 뒤 속이 편해지고 힘이 붙었다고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황태국 먹기 시작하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수월해졌어요. 예전에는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도 힘들었는데 말이에요. 이런 변화를 보고 하셨거든요. 황태의 또 다른 장점은 소화가 잘 된다는 거예요. 고기는 먹으면 속이 더부룩할 때가 있는데 황태는 그런 게 없어요. 오히려 속이 편해져요. 왜냐하면 말린 과정에서 단백질이 이미 어느 정도 분해되어 있거든요. 우리 위장에 부담을 덜 주는 거죠. 황태를 드실 때는 국물만 드시지 마시고 건더기를 꼭 챙겨 드세요. 많은 분들이 국물 위주로 드시는데 정작 단백질은 건더기에 들어있거든요. 국으로도 좋고 무침으로도 좋고 찌개에 넣어도 훌륭합니다.
다만 국물 위주로만 드시면 정작 단백질은 못 챙기게 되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황태 해장국으로만 드셔보셨나요? 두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소화 잘 되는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격이죠. 한국영양학회 발표에 따르면 두부 단백질은 흡수율이 높아서 특히 노인분들에게 적합하다고 해요. 고기보다 부담도 없고 말이에요. 두부의 진짜 매력은 변신이 무궁무진하다는 점이에요. 찌개로도 좋고 부침으로도 좋고 조림으로도 훌륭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두부전을 추천해요. 부드럽게 씹히면서 단백질도 충분히 드실 수 있거든요. 제가 상담했던 이정숙 육십구 세님은 모두부 반모를 매일 드신 뒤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박사님, 두부를 매일 챙겨 먹기 시작하고 나서 장 보러 갈 때 숨이 덜 차요. 예전에는 마트에서 쇼핑하는 것도 힘들었는데 말이에요. 이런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두부는 찌개에 넣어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모두부 반모를 하루 두 번 나누어서 말이에요. 순두부는 부드럽긴 하지만 단백질량은 생각보다 적으니까 모두부를 추천합니다. 모두부 한 모에 단백질이 약 이십 그램 들어있어요. 계란 세 개 분량이죠. 두부를 고르실 때는 국산 대두로 만든 걸 선택하세요. 외국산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맛도 좋거든요. 그리고 너무 싼 두부보다는 조금 비싸더라도 제대로 된 걸 드시는 게 좋아요. 건강에 투자하는 거니까 말이에요. 여러분은 두부 어떤 형태로 드시나요? 세 번째는 병아리콩입니다. 생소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병아리콩은 필수 아미노산 구성이 뛰어나서 완전 단백질에 가까운 곡물이에요. 유럽 영양학 저널에 따르면 식이섬유와 비타민 비육가 풍부해서 단백질 활용을 돕는다고 나와 있어요. 병아리콩의 또 다른 장점은 포만감이 오래간다는 거예요. 한번 드시면 몇 시간 동안 배고프지 않아요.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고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해결에도 도움이 됩니다. 정혜수 칠십사 세님은 병아리콩을 한 달 챙겨 드신 뒤 변비가 사라지고 기력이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박사님, 병아리콩 먹기 시작하고 나서 화장실 가는 게 편해졌어요. 그리고 오후에도 피곤하지 않아요. 이런 놀라운 변화를 보고 하셨거든요. 병아리콩은 밥에 넣어 드셔도 좋고 삶아서 샐러드로 드셔도 좋아요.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처음에는 조금만 드시고 점차 늘려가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가스가 찰 수 있거든요. 하지만 며칠 지나면 적응돼요. 병아리콩을 삶을 때는 하룻밤 불린 다음 삶으시면 부드럽게 익어요. 삶은 뒤에는 냉동 보관해 두시고 조금씩 꺼내서 드시면 편해요. 요즘은 통조림으로도 나오니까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병아리콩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들깨입니다.
들깨는 단백질과 함께 오메가삼 지방산까지 풍부해서 일석이조예요. 한국식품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염증 완화와 콜레스테롤 저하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관절이 아프신 분들에게는 더욱 좋겠죠. 들깨의 놀라운 점은 단백질 함량이 정말 높다는 거예요. 백 그램의 단백질이 삼십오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계란 여섯 개 분량이죠. 그런데 들깨는 하루에 한 스푼만 드셔도 충분해요. 작은 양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명희 칠십 세님은 들깨가루를 매일 섭취한 후 관절 통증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박사님, 들깨가루 먹기 시작하고 나서 무릎이 덜 아파요. 계단 내려갈 때 아팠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이런 변화를 경험하셨거든요. 들깨는 나물에 들깨가루 묻혀 드시거나 들기름을 하루 한두 스푼 드시면 됩니다. 들깨가루는 시금치나 콩나물에 묻혀 드시면 고소하고 맛있어요. 들기름은 밥에 한 방울 떨어뜨려 드셔도 좋고요. 다만 칼로리가 높아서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들기름은 하루 한 스푼, 들깨가루는 한 큰술 정도가 적당해요. 지나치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적당량만 드시면 정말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들깨는 주로 어떤 요리에 활용하시나요? 다섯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계란입니다. 계란은 여전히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단백질 소화 흡수율이 가장 높은 식품 중 하나거든요. 미국 임상영양학회에 따르면 계란은 생물가 지수 백 점에 가까운 기준 단백질이라고 해요. 계란의 진짜 장점은 완전 단백질이라는 점이에요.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어요. 그래서 다른 단백질들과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가 커지는 거죠. 혼자 먹어도 좋지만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식품이에요. 김현철 칠십오 세님은 반숙 계란을 매일 두 개씩 드시고 근력이 회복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계란을 꾸준히 먹기 시작하고 나서 팔에 힘이 생겼어요. 무거운 물건을 들 때도 예전보다 수월해요. 이런 변화를 보고하셨어요. 계란은 하루 한두 개 반숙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완전히 익힌 것보다 반숙이 소화 흡수가 잘 되거든요. 날계란은 비타민 흡수를 방해하니까 피하시고요. 삶은 계란도 좋지만 반숙이 최고예요. 계란을 고르실 때는 껍데기가 두껍고 윤기 나는 걸 선택하세요. 신선한 계란일수록 영양가가 높거든요. 그리고 냉장고에 보관하시되 문 쪽보다는 안쪽에 두세요. 온도 변화가 적어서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다만 계란만으로 모든 단백질을 채우려고 하시면 무리가 있어요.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계란만으로 채우려면 열 개 이상 드셔야 하거든요. 그러면 콜레스테롤 걱정도 생기고요. 그래서 다른 식품들과 골고루 드시는 게 중요해요. 계란은 하루에 몇 개나 드시나요? 이렇게 다섯 가지 식품을 말씀드렸는데 중요한 건 골고루 드시는 거예요.
한 가지만 고집하지 마시고 번갈아 가면서 드셔야 영양소도 다양하게 채울 수 있고 질리지도 않거든요. 월요일은 황태국, 화요일은 두부찌개, 수요일은 병아리 콩밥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그리고 이런 식품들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먹는 방법도 중요해요. 아무리 좋은 식품도 잘못 드시면 절반도 흡수가 안 되거든요. 이제 식품뿐 아니라 이런 단백질들의 흡수율을 높이는 생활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습관은 위산 분비를 돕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이 줄어들어서 단백질 분해가 어려워져요. 위산이 부족하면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드셔도 소화가 안 되거든요. 마치 고기를 칼 없이 자르려는 것과 같아요. 위산 분비를 돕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신음식을 곁들이는 거예요. 김치, 피클, 오이냉국 같은 발효 음식들이 위산 분비를 자극해서 소화를 도와줍니다. 특히 김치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최고의 소화 도움이에요. 제가 만난 박미순 칠십일 세님은 식사 때마다 김치를 꼭 챙겨 드신 뒤 소화가 훨씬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박사님, 김치를 몇 끼 챙겨 먹기 시작하고 나서 트림도 덜 나고 속도 편해졌어요. 이런 변화를 경험하셨거든요. 다만 속쓰림이 자주 있으시다면 무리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아요. 위산이 너무 많아서 문제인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오히려 신음식을 피하셔야 해요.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합니다. 식사할 때 발효 음식 챙기시나요? 두 번째는 꼭꼭 씹는 습관입니다. 삼십 번 이상 씹으면 침 속 효소가 단백질 분해를 도와줘요. 요즘 분들이 너무 급하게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침은 소화의 첫 번째 단계거든요. 씹는 횟수를 늘리는 좋은 방법은 작은 숟가락을 사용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많이 씹게 되거든요. 그리고 식사 중에는 대화를 하면서 천천히 드세요. 혼자 드시더라도 티비 보면서 드시면 자연스럽게 천천히 드시게 돼요. 이창호 육십팔 세님은 씹는 습관을 바꾼 뒤 소화불량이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박사님, 꼭꼭 씹어 먹기 시작하고 나서 체한 적이 없어요. 예전에는 조금만 급하게 먹어도 속이 더부룩했는데 말이에요. 이런 변화를 보고 하셨어요. 식사 시간도 최소 이십 분은 잡으시고요. 급하게 드시면 뇌에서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과식하게 되거든요. 천천히 드시면 적당량만 드셔도 배부르게 느껴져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보통 몇 번이나 씹으시나요? 세 번째는 비타민 비군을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특히 비타민 비육과 단백질 대사에 꼭 필요해요. 비타민이 부족하면 아무리 단백질을 많이 드셔도 제대로 활용이 안 됩니다. 마치 자동차에 기름은 넣었는데 시동키가 없는 것과 같아요. 비타민 비육가 풍부한 식품들을 살펴보면 시금치, 바나나, 계란 노른자, 고등어, 닭고기 등이 있어요. 이런 식품들을 단백질 음식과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가 커져요. 특히 시금치나물은 단백질 요리와 정말 잘 어울려요. 최영수 칠십삼 세님은 시금치나물을 매일 챙겨 드신 뒤 피로감이 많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박사님, 시금치나물을 꾸준히 먹기 시작하고 나서 오후에도 졸리지 않아요. 예전에는 점심 먹고 나면 꼭 잠이 왔는데 말이에요. 이런 변화를 경험하셨거든요. 바나나는 간식으로 드시면 좋고 계란 노른자는 어차피 계란 드실 때 함께 드시니까 자연스럽게 섭취하게 되죠. 고등어는 구이로 드시거나 조림으로 드셔도 훌륭해요. 단백질과 어떤 반찬을 곁들이시나요? 네 번째는 분산 섭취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단백질을 드시면 흡수되지 않고 그냥 배출돼요. 우리 몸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거든요. 마치 좁은 깔때기에 물을 한꺼번에 부으면 넘쳐나는 것과 같아요. 이상적인 방법은 하루 사 번 정도로 나누어서 드시는 거예요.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간식까지 말이에요. 저녁 한 끼에 몰아서 드시는 습관은 피하세요. 특히 나이 들수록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소화 부담이 커져요. 간식으로는 두유나 우유, 삶은 계란, 견과류 등이 좋아요. 거창한 게 아니라 작은 양을 자주 드시는 게 중요해요. 한 번에 단백질 이십 그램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시면 돼요. 계란 세 개 분량 정도죠. 김정자 육십구 세님은 분산 섭취를 실천한 뒤 소화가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박사님, 조금씩 자주 먹기 시작하고 나서 속이 무겁지 않아요. 예전에는 저녁에 많이 먹으면 밤에 속이 더부룩했는데 말이에요. 이런 변화를 보고 하셨어요. 단백질 나누어 드시나요? 한 번에 드시나요? 다섯 번째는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단백질은 운동과 함께 할 때 근육 합성 효과가 커져요. 무리한 근력 운동은 하지 마시고 가볍게만 하세요. 식사 후 삼십 분 산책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집 앞 공원 한 바퀴만 돌아도 혈당도 조절되고 소화도 잘 되고 일석이조예요. 특히 식사 후 바로 누워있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몸을 움직이세요. 실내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들이 많아요. 제자리 걸음, 스트레칭, 간단한 체조 등 말이에요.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예요. 하루 십 분이라도 매일 하시는 게 일주일에 한 번 한 시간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식사 후에 어떤 활동 하시나요?
여섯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소화액 분비가 줄어들어서 단백질 소화가 어려워져요. 하루 여섯 잔 정도는 마시셔야 하는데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물을 마시는 타이밍도 중요해요. 식사 중에는 너무 많이 마시지 마시고 식사 삼십 분 전후에 마시는 게 좋아요. 식사 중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위산이 희석되어서 소화가 어려워지거든요. 물 대신 녹차나 보리차를 드셔도 좋아요. 카페인이 걱정되시면 오후에는 카페인 없는 차를 드시세요. 중요한 건 수분 공급이니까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시면 돼요. 하루에 물 몇 잔이나 드시나요? 일곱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소화 기능이 떨어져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소화를 방해하거든요. 마음이 편해야 몸도 편하고 소화도 잘 됩니다. 스트레스 해소 방법은 사람마다 달라요. 명상이나 깊은 호흡, 좋아하는 음악 듣기, 친구와 수다 떨기, 산책하기 등 자신만의 방법을 찾으세요. 특히 식사 전에는 마음을 편하게 하시고 드세요. 화가 나거나 속상할 때는 식사를 잠시 미루시는 게 좋아요. 그런 상태에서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돼요. 음식이 체하기도 쉽고요. 마음이 진정된 다음에 드시세요. 평소 스트레스는 어떻게 푸시나요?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일정한 리듬을 좋아해요. 매일 비슷한 시간에 드시면 소화기관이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그러면 소화도 잘 되고 흡수도 잘 됩니다. 야식은 최대한 피하시고 저녁은 잠자리 삼 시간 전에는 마무리하세요. 너무 늦게 드시면 소화가 안 된 상태로 잠들게 되어서 숙면을 방해해요. 숙면도 단백질 합성에 중요하거든요. 아침을 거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침 식사가 정말 중요해요. 밤새 빈속이었던 몸에 영양을 공급하는 첫 번째 기회거든요. 간단하게라도 드시는 게 좋아요. 계란 하나, 우유 한 잔이라도 말이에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내요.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할 때가 많거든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처음에 말씀드린 사연 속 어머님처럼 열심히 챙겨 먹는데도 힘이 없는 이유는 바로 흡수와 활용의 문제였습니다. 계란만으로는 부족하고 황태, 두부, 병아리콩, 들깨를 함께 섭취해야 우리 근육이 지켜지는 거죠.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보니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젊을 때 방식으로 드시면서 왜 효과가 없을까 고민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아시겠죠? 나이가 들면 먹는 방법 자체를 바꿔야 한다는 걸 말이에요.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근육이 급격히 줄어들어서 넘어지기 쉬워지고 기력이 떨어져서 일상생활이 힘들어집니다. 면역력도 약해져서 감기에도 자주 걸리게 되고요. 소화 기능까지 더 떨어져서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더 무서운 건 자신감까지 잃게 된다는 점이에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이제 늙었나 보다 하면서 포기하게 되죠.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방법만 바꾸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힘이 붙고 활력이 생기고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계단 오르기가 수월해지고 손자 손녀와 뛰어놀 수도 있어요. 외출하는 것도 부담 없어지고 여행도 갈 수 있게 되죠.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분들 중에 칠십 대에 등산을 시작하신 분도 계세요. 팔십 대에 자전거 타기를 배우신 분도 있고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정말 맞더라고요. 몸이 건강하면 마음도 젊어져요. 또 꼭꼭 씹고 발효 음식 곁들이고 하루에 나누어 드시고 가벼운 운동도 함께 하시면 같은 양의 단백질이라도 훨씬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비타민 비군도 함께 챙기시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식사까지 지키시면 금상첨화죠. 이런 습관들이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주만 지나면 자연스러워져요. 한 달 지나면 몸의 변화를 느끼실 거고 삼 개월 지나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신 걸 경험하실 거예요. 저는 그런 변화를 수없이 봐왔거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내일 아침 장에 가셔서 황태 한 줄과 두부 한 모만 사오세요. 그리고 황태국과 두부찌개로 나누어 드셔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근육을 살리는 시작이 될 거예요. 황태국은 된장 풀어서 끓이시면 맛있어요. 파 썰어 넣고 두부도 조금 넣으시면 더 좋고요. 두부찌개는 김치와 함께 끓이시면 감칠맛이 나요. 간단하지만 영양 만점인 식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드실 때는 오늘 말씀드린 대로 꼭꼭 씹으시고 김치도 함께 드세요. 식사 후에는 가볍게 산책하시고요. 이것만 지켜도 일주일 안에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속도 편해지고 기운도 생길 거예요. 처음에 말씀드린 그 어머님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신 뒤 몸무게도 늘고 기력도 좋아지셨어요. 지금은 손자, 손녀들과 함께 놀이공원도 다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박사님 덕분에 새 인생이 시작됐어요 라고 말씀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분만 특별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어요. 올바른 방법만 알고 실천하시면 누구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실 수 있어요. 저는 그걸 수없이 확인했거든요. 여러분은 오늘 다섯 가지 식품 중에서 어떤 걸 먼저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황태인가요? 두부인가요? 아니면 병아리콩인가요? 어떤 습관부터 바꿔보실 건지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드셔보지 않았던 식품이 있다면 어떤 건지도 알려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계획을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겠습니다.